네, 안녕하세요. 사랑입니다. 우비를 이용해서 타프 치는 거를 좀 만들어 봤는데요. 제가 이 구매한 우비 자체가 타프 기능도 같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여름에 산행을 하다 보면은 우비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많은데 갑자기 비가 오거나 햇빛을 피하고 싶을 때 판초식으로 된 타프까지 쓸 수 있는 우비가 좀 많이 보급화되어 있기 때문에 산에 왔을 때 스틱을 가지고 다니시고 한다면 충분히 햇빛을 막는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우비를 보면서 좀 한 번은 좀 타프로 쳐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산으로 오면서 간단하게 좀 리뷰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제가 여기 백컨트리에서 이렇게 스토퍼하고 스트링이 들어있는 거를 구매를 따로 했고요. 스트링이 두 묶음으로 되어 있는 거를 제가 5등분 5등분으로 해서 스토퍼가 남지 않게끔 딱 잘랐고요. 이건 제가 미리 지금 만들어둔 5개 스트링 스토퍼고, 반대쪽도 일단 좀 자를게요. 먼저 이 자른 부분이 풀리긴 하지만 이 마감은 마지막에 할 거고, 이제 이 스토퍼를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작게 있어요. 이 작은 홈이 바닥에 오게끔 위치를 잡아주고, 여기가 지금 걸리는 부분인데 이 반대쪽 구멍이 두 개나 있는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. 먼저 윗부분에 스트링을 끼우고요. 밑으로 내려주고 나머지 구멍에 끼워서 이렇게 모양이 되게 해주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이 홈에 이 묶은 부분이 이렇게 올 수 있게끔 하는 건데, 얘를 묶어주고 꽉 묶은 다음에 얘가 또 풀리면 안 되고 지금 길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불로 지져줄게요. 얘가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고 이 작은 홈에 이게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. 묶는 거는 한 번 정도만 묶으면 되고요. 그 상태에서 이렇게 쭉 당기면 이제 길이 조절이 되는 거고, 이렇게 이 부분에 팩을 박으면 여기가 이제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. 저희가 흔히 봤던 나머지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. 들어가는 거는 대 두 개하고 그리고 스트링 그리고 우비 하고 팩이 들어갈 겁니다. 먼저 뒤쪽에 있는 고리를 이용해서 바닥으로 팩 다운 시켜주고, 이 타프를 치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지금 후드 부분이거든요. 이 후드 부분을 중심으로 했을 때 후드에서 이 끝까지 했을 때 연결되는 직선, 이 스트링의 각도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해를 등지고 쳤을 때 거의 3명 정도까지도 앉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은 그림자가 이렇게 앞으로 생기기 때문에 햇빛 가리개 용도로 쓰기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